특유의 강렬한 향으로 음식에 풍미를 더하는 마늘은 단순한 향신료를 넘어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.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알리신은 우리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을 하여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. 감기 예방은 물론 각종 세균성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마늘은 혈액순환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을 자랑합니다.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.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고혈압, 동맥경화 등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합니다. 뿐만 아니라 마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에도 도움을 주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. 소화 기능 개선 효과도 빼놓을 수 없죠. 마늘은 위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액 분비를 도와 소화를 돕습니다. 특히 육류 섭취 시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을 예방하고 위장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한 마늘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마늘은 항암 효과 또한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알리신과 함께 마늘에 함유된 다양한 유황 화합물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 예방에 기여합니다. 특히 위암, 대장암, 폐암 등 소화기 계통의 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연구 결과가 밝혀졌습니다. 이처럼 다양한 효능을 가진 마늘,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과다 섭취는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하루에 12쪽 정도가 적당하며 생마늘이 부담스럽다면 익혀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